안녕하십니까, 다이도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밀워키 배터리 M12 밀워키 배터리 원셀 충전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 밀워키 배터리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건데요. 이미 셀 밸런싱이 틀어져 가지고 어, 원셀 충전을 하셨는데 잘 안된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배터리를 받아서 원셀 충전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원셀 충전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기존에 영상을 만들어 뒀는데 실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해보면은 좀 궁금한 게 있거나 또는 잘 안되는 문제가 있어서 제가 오늘 이 밸런싱 틀어진 이 배터리를 이용해서 한번 원셀 충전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배터리는 삼 에스 이 피 구조로 된 그 밀워키 배터리죠. 그래서 밸런싱을 위한 이제 배선도 이제 세 개의 직렬이니까 네 개의 밸런싱 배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구독자님께서 먼저 어 제가 과거에 밀워키 배터리 밸런싱 잭 이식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도 있는데 어, 우리 구독자님도 그런 식으로 똑같이 만드셨네요. 근데 저는 이제 안에다 이제 밸런싱 잭을 넣었다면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은 이제 외부로 이렇게 돌출시켜서 만드셨네요. 잘 만드셨고 여기에 납땜이 잘 안 돼 있어서 제가 이제 납땜을 좀 추가적으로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께서 또 만드신 이 케이블도 보내주셨거든요. 요것도 이제 잘 만드셨어요. 잘 만드셨고 이렇게 요걸 이용해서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것이고, 그다음 악어집게 케이블도 지금 보면 사 에스용으로 이제 만드셨네요. 총 케이블 수가 이제 다섯 개죠. 그럼 사 에스용으로 이제 만드셔가지고 이것도 확인해 보니까 잘 만드셨어요. 순서대로 악어집게. 자, 그러면 저는 이걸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지금 잘 만드셨는데 요거 굵은 선, 메인 충전선 필요하죠. 엠 세븐을 이용하려면. 그래서 플러스 여기 잭에 여기 연결하고 외부에, 그 다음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그죠? 요 비 원, 비 투 지점이죠. 여기 잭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엠 세븐에 연결할 조건이 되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연결하는데 저는 이제 아이에스디티로 한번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첫 번째 셀이 완전히 죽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셀 충전 방법으로 조금 전압을 어느 정도 올려둔 상태고, 그 다음에 삼 번 셀이 어, 전압이 좀 낮은 상태였어요. 완전히 죽은 상태는 아니었고, 그 다음에 이 번 셀은 이제 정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밸런싱 하려면 엠 세븐에 하게 되면 지금 보시면 이 번 셀이 거의 사 점 일 볼트에 가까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충전을 하면 어, 이 번 셀 때문에 더 큰 전류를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삼 암페어 전류를 이제 충전 전류를 해주게 되면 이 이 번 셀이 금방 사 점 일 볼트 도달하니까 전류가 삼 암페어가 아니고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이 번 셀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엠 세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번 셀에 이제 방전을 하면서 내부 저항을 이용한 방전을 하면서 충전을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한 전류 세팅 값보다는 훨씬 낮게 충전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밸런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 이제 배터리는 이 밸런스 잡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셀 충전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일 번 셀하고 그 다음 삼 번 셀을 약 한 사 볼트대까지 올려줘야죠. 그죠? 그렇게 되면 약 한 이 번 셀과 비교해서 한 팔십 밀리볼트 정도 차이가 나겠죠. 그 정도면 이제 연결해서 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지금 표시된 바와 같이 사백 밀리볼트 이상 차이 나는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뭐 이틀, 뭐 삼 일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오래 걸리니까 이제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자연스러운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원셀 충전을 이제 권장을 드리는데 이 경우에는 일 번과 삼 번이 이제 전압이 많이 낮잖아요. 그래서 원셀 충전을 일 번 완료하고 또 삼 번 완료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먼저 기본 충전을 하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보시면 그죠? 아까 전압 그대로 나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사 점 일 볼트 만충전압 삼 암페어. 그러니까 제가 보통 말씀드렸죠. 이 육 에이에이치 용량은 그 용량의 반에 이제 전류 세팅을 하라고. 그러면 삼 암페어가 적당하거든요. 그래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충전 삼 암페어가 안 나오죠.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자, 보시면 일 암페어 정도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니까 벌써 지금 가운데 거 이 번 셀이 사 점 일 볼트 도달하니까 더 큰 전류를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내부적으로 그 방전할 수 있는 와트가 더 크면 아마 조금 더 전류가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지금 얘가 십 와트인가 십이 와트 밖에 안 되죠. 내부 저항을 통한 방전은. 그래서 이렇게 전류가 낮게 세팅이 되는 거예요. 더 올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얘가 더 올라가니까 이 번 셀이. 그러니까 내부 방전을 통해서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만큼만 이제 전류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삼, 사 일 걸린다는 거겠죠. 그러면 원셀 충전 방법은 어떤 게 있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중지를 하고, 자, 원셀 충전을 하시려면 이렇게 필요해요. 악어집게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밸런스 포트를 이용하지 않고 외부 이제 메인 충전선 이용해서 원셀 충전을 할 거거든요. 이제 원셀 충전은 어떻게 하냐 하면, 자, 이거 필요하고요. 악어집게, 악어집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먼저 이 배터리에 대한 구조를 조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가 마이너스 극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하고 여기 플러스가 비 원이 되는 겁니다. 비 원. 그죠? 그 다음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 투. 그 다음 여기하고 여기까지 해서 비 쓰리가 되는 겁니다. 구조가. 그러면 첫 번째 셀이니까 여기에 연결된 셀이 문제고, 그 다음 세 번째 셀이니까 여기에 연결된 셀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셀의 마이너스는 여기죠. 그 다음에 플러스는 여기. 그러면 첫 번째 셀을 이제 충전을 하려면, 원셀 충전하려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가 마이너스 되겠죠. 플러스 되고. 두 번째 셀이 이제 문제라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결을 하려면 여기가 이제 플러스 연결하는 거겠죠. 요건 요렇게 찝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음, 특별한 뭐 어떤 필요한 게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요거. 자, 요거 연결하고 연결이 된 상황에서 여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죠? 아니면 여기 링 터미널 같은 거 연결해 가지고 이 연결을 해볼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보시면 삼 점 팔팔 나왔습니다. 삼 점 팔팔. 자, 그리고 원셀 충전할 때 요런 게 있어요. 지금 이 엠 세븐의 이 엠 세븐만의 문제인데 이게 영 점 일이 볼트 표시가 돼요. 아무것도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 그래서 전압이 더 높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멀티미터를 갖고 와서 이제 한번 재볼게요. 자, 여기, 여기. 자, 삼 점 팔공사예요. 삼 점 팔공, 팔공사. 근데 실제는 지금 여기 보시면 영 점 일삼 볼트가 더 나오죠. 팔공사였어요. 보시면 팔공사였는데 약 한 팔십 밀리볼트가 더 높게 지금 측정이 되죠. 그래서 약간 오차는 있는 것 같아요. 오차는. 그래서 그런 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원셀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셀은 일 에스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차지고, 우리가 목표 전압이 이 번 셀이 사 볼트였잖아요. 그러면 사 볼트.
이렇게. 그 다음에 커런트는 어때요? 커런트는 만약에 제가 삼 암페어 세팅하게 되면 이게 삼천 밀리암페어 아워짜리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각각 일 점 오 암페어씩 들어갈 거예요. 이피 구조니까. 그러면 적당한 거예요. 그냥 삼 암페어 해도 되겠죠? 자, 오케이 하면, 자, 어떻습니까? 삼 암페어 들어가죠? 그 다음 사 볼트고, 그죠? 그리고 얘가 지금 목표 전압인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셀이 사 볼트에 근접하게 충전이 되면 이 전류가 어, 영 점 몇 볼트까지 떨어질 거예요. 지금은 충전이 막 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전류가 거의 떨어질 때쯤에는 이게 차징이, 어, fast charging done, 그 다음에 뭐 charging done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메시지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충전이 완료될 경우에 지금 점점 떨어지고 있죠. 그죠? 그런 식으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각각. 자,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추천드리는 거에 하나, 한 가지가 또 있는데요. 어떤 걸 하냐면, 이제 요거 빼-, 먼저 빼고, 얘가 이제 power supply mode가 있어요. Power supply mode가 뭐냐면 내가 원하는 전압과 전류를 세팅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알디 육공이사, 뭐 육공일팔 그런 것처럼 얘도 그런 기능이 있단 말이죠. 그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해보겠게요. 자, power supply mode, 요거 exit 버튼 길게 누르면 맨 밑에 파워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고 내가 원하는 전압, 자, 사 볼트죠? 사 볼트. 그 다음에 전류는 삼 암페어. 얘가 최대 십 암페어까지 세팅이 되거든요. 자, 삼 암페어, 삼 암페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연결해서, 자, 스타트 하면은 바로 사 볼트가 되고, 연결하면 삼 암페어로 최대 이제 전류가 들어갈 거예요. 이 파워 모드는 알디 육공이사처럼 씨씨, 씨브이 모드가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연결하면요, 바로 아까처럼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십 와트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원셀 충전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다 충전이 다 되면은 여기가 전류가 거의 흐르지 않겠죠. 뭐 그렇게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고민해 보니까 여기에 보면 아까 보셨지만 이제 가운데 셀만 멀쩡하고 일 번, 삼 번이 이제 셀 밸런스가 많이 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방전하는 걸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전. 방전을 어떻게 하냐? 먼저 이거부터 다 연결해 놓고요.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 자, 요걸로 측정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제 삼 점 팔, 사 점 영, 삼 점 육이잖아요. 이 어떻게 하냐면 지금 보면 그래도 일 번과 삼 번이 그래도 거의 많이 방전된 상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 번을 방전시켜서 약 한 삼 점 팔 볼트, 뭐 칠 볼트대까지 낮춰주는 거예요. 이게 원셀 방전 방법인 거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이런 방법은 배터리가 거의 완충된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자, 방전하는 거는 저는 이걸 쓸게요. 요거 보면 예전에 제가 그 엠 세븐용 방전기로 이제 추천을 드렸던 이, 이 히팅 열풍기죠. 열풍기. 그죠? 십이 볼트용이고요. 그 다음에 잭은 배선을 이렇게 처리했고, 음, 그 아까 악어 집게가 어딨죠? 악어 집게를 이용해서 방전을 할 겁니다. 어디? 이 번 셀만. 자, 이 번 셀. 이 번 셀은 어떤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죠. 두 번째 셀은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라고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선이 좀 복잡한데, 자, 요거는 제가 이제 방전되는 절, 방전되는 그 전압이 떨어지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ISDT 연결한 상태고요. 자, 이렇게 두고, 자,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만 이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한 겁니다. 이 번 셀만. 자, 그래 보시면 제가 이거를 방전기를 이제 스위치 on 하면 얘가 전압이 떨어질 거예요. 전압이. 자, 보시면 방전을 해볼게요. 스위치를 on 하면, 자, 전압이 떨어지고 있죠. 조금씩. 이 전압이 낮기 때문에 이 전류는 많이 흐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점점 전압이 수치가 떨어지고 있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참고로 여기 그 팬은 제가 원셀 방전용 그 용도로 쓰기 위해서 지금 이 팬을 오 볼트용 팬을 넣어뒀습니다. 오 볼트, 십이 볼트 팬이 아닙니다. 오 볼트 팬을 연결해 둔 상태고, 자, 전압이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한 번에 원셀 방전만 해서 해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이 방전 속도가 좀 더 느리다, 너무 느릴 경우에는 여기다 추가로 더 뭐 저항을 연결해 본다든지, 자, 요렇게 알루미늄 저항 있죠? 요런 걸 더 추가로 연결하게 되면 더 빨리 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하나만 방전할 경우에 밸런스가 맞춰진다면 이런 식으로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M7 연결해서 같이 방전기 돌리면서 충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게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하나만 이제 방전하면서 나머지 충전하고 싶을 경우에는 엠 세븐만 연결해서 이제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M7 연결하고, 자, 보시면, 자, 구독자님 만드신 이 밸런스 케이블에다가 다 연결하고, 문제의 그 전압이 높은 거, 그거를 이제 이쪽에 연결을 했죠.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방전기는 좀 이따 킬 것이고요. 이렇게 하면 아까 처음에 어땠어요? 이 엠 세븐으로 이제 충전할 때 삼 암페어 세팅했을 때 그 삼 암페어 전류가 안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 방전을 하면서 하게 되면 삼 암페어 전류가 나오게 됩니다. 자, 보시면, 자, 눌러서, 자, 셀 수는 오토, 이제 삼 에스가 되겠죠. 한 사 점 일 볼트. 그 다음에 전류 삼 암페어 스타트. 오케이. 자, 하면 전류가 안 나오죠. 지금 얘는 곧 또 사 점 일 볼트에 충전이 될 것이고, 아까 잠깐 방전했기 때문에 지금 좀 충전이 더, 전류가 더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이제 사 점 일 볼트 도달하니까 점점 전류가 떨어질 거거든요. 전류가 자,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저는 삼 암페어 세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 방전기 있죠? 두 번째 셀 이제 연결한 거 방전기를 돌리게 되면, 자, 어떻습니까? 전류가 삼 암페어 나오죠. 그러면 이 상태는 어떤 경우냐? 삼 암페어가 각각 다 들어가요. 일 번 셀, 이 번 셀, 세 번째 셀까지 삼 암페어 들어가서 얘는 얘도 충전하고 충전하고 충전하는데, 두 번째는 충전과 동시에 이 방전기 때문에 전류가 또 에너지가 소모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서 전압이 이제 사 점 일 볼트 안 올라가면서 계속 요렇게 유지되면서 나머지는 얘는 얘는 충전이 되고 얘는 방전이 되면서 내가 원하는 전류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두면 어떠, 어떻게 될까요? 일 번과 삼 번 셀은 이제 충전이 되면서 계속 이제 전압이 올라갈 것이고, 이 번은 계속 떨어지거나 유지가 요렇게 되면서 방전이 되니까 이제 점점 격차가 줄어들겠죠. 밸런스 그 편차가 줄어들겠죠. 그러면 아까 원셀 방전을 두 번씩 하거나 이런 것보다도 조금 더 빨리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배터리들 있잖아요. 밀워키나 뭐 보쉬 다른 것들, 마키다 이런 것들도 원셀 충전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이따가 이제 완충되는 밸런스 충전이 다 완충되는 시점에서 다시 영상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끝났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charge done이라고 이제 나와 있잖아요. 이제 완전히 이제 그 밸런스 충전이 완, 완료됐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전류도 거의 영 점 영육 암페어 흐르고 있죠.
그리고 전압도 요 상태로 좀 한참 뒀는데 사, 이제 배터리 셀이 문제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 점 일 볼트까지 맞춰주지는 않네요. 좀 더 기다리면 될지는 모르겠는데 시간 관계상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멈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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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겠습니다. 자, 자, 밸런스가 지금 보면은 셀 편차가 지금, 지금 충전이 끝나니까 지금 전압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약 한 삼, 한 칠, 육, 칠 정도 밀리볼트 셀 편차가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밸런싱 다 됐으니까요. 자, 이렇게 방전을 하면서 충전을 했습니다. 시간은, 음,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원셀 방전 같이 해서 충전을 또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번 이제 방전을 하면서, 아, 이걸 연결해야겠네요. 자, 그리고 방전을 하면서, 자, 여기 보시면, 그쵸? 구일구삼 팔구 마지막 셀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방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 같이 또 연결하면 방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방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보시면은, 어, 약 사십일 밀리볼트 셀 편차가 있죠. 또 한 번 더 두 개 하게 되면, 자, 요렇게 지금 방전이 되고 있네요. 짝, 지금 셀 편차가 많이 나고 있죠. 점점. 지금 보면 첫 번째와 세 번째 셀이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지금 앞으로 계속 쓰게 되면은 셀 편차가 점점 나면서 또, 어, 충전이 안 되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체 셀 교환하는 방법으로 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자, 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그 원셀 충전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